이제 한 가지 일만 또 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내가 힘든 일도 이것도 의미 있는 일이다. 이게 또 값어치 있는 일이다. 한 가지 어떤 일을 하든 간에 마음가짐을 얼마만큼 의지력 있게 꾸준히 이런 생각을 많이 하죠. 정읍 내장산 아래에서 솔티애떡을 운영하는 김용철입니다. 떡 만들어서 팔고 체험도 하고 마을 사업도 함께 하고 그런 업체죠. 떡 만드는 계기는 한 40여 년 전에 고등학교 진학을 못 하니까 가정 형편상 도저히 안 되니까 이제 졸업식 한 열흘 남겨놓고 당숙에 오셨는데 아버님하고 이제 아버님은 일어나지를 못하니까 누워 계시는데 병환으로 아버님하고 이런저런 얘기 하더니 다음날 오셔가지고 그냥 무작정 따로 올라간 거가 그때부터 시작한 거가 횟수는 41년째네. 지금까지 이렇게 하게 된 계기가 이제 그게 이제 계기가 돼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하게 된 거죠. 이제 직공 생활이라 그러지. 기술자 생활 한 10여 년 하고 내가 26살 때 이제 나무집 생활 하다가 가게를 오픈을 해서 장사를 하는데 장사도 잘 되고 그러는데 그 어머님이 이제 지금 제 나이도 채 안 돼갖고 치매가 오신 거예요. 50대 초반에. 근데 이제 시골에서 치매 어머님 혼자 계신다는 거가 이거 뭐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나는 후북동에서 장사하고, 둘째는 수원에서, 셋째는 봉천동, 넷째는 그 광명시, 광명시장에서, 그리고 막내는 이제 전라도 광주의 양동시장에서 다 떡가게를 오픈하고 해서 장사도 잘 될 때예요. 근데 이제 도저히 장사도 장사고 먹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아버님도 일찍 돌아가셨으니까 혼자 이제 어머님 계시는데 치매로 있으니까 이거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 모여라고 해가지고 우리 어떻게 할까 그랬더니 동생 하나가 가게 정리를 먼저 한 사람이 고향으로 내려갑시다. 그게 이제 다 오케이가 된 거예요. 내려와갖고 시내에서 내가 이제 일을 하고 이렇게 하고 하다 보면은 어느 날은 그냥 새벽 한 5시? 동틀 무렵에 여기서 한 10리 떨어진 가게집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신발도 안 신고 막 밑으로 큰 도로로 내려가더래야. 근데 이렇게 보니까 어머님 같다고. 그러면은 불이 나게 가서 보니까 그 저수지를 걸어서 어떻게 거기를 가셨는지 그냥 내려가고 계시더라고. 그러고 나서 그거를 한번 보고 나면은 출근할 때나 퇴근할 때 차를 운전하고 가면은 앞을 보고 가야 하는데 어머님이 또 어디로, 이거 머릿속에 있으니까 사람이 미치는 거지. 치매가 그래서 암보다 무섭다고 하는 거가 지금 치매라고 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경험을 했고, 13, 4년간 치매 어머님하고 산골짜기에 있으면서 고생 진짜 많이 했지. 내가 2004년도에 한과공장을 먼저 차렸거든. 준비를 내가 3년간을 했다고. 그때 2006년 저 추석 때 이마트하고 롯데백화점, 천안, 대전, 광주, 목포까지 MD 끼어서 내 상품이 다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이제 매장에 반응이 참 좋았는데, 추석 한 2주 정도 남겨놓고 크레임이 하나 걸린 거예요. 유통기간 이렇게 유성으로 찍어야 하는데 바쁘다 보니까 애들이 수성으로 찍은 거가 몇 개 있었던 것 같아. 뭐 이유야 어떻든 간에 그거 하나 가지고 전체를 전부 다 회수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평생 한 20년 고생해서 벌은 거를 한 방에 그냥 딱 없앤 상태지. 그 후유증이 지금 10년이 훨씬 지났는데도 지금도 자다가 그 생각하면 벌떡벌떡 한다고. 그 후유증이 지금까지도 있으니까. 그러고 나서 한 6개월간 돌파구를 이제 찾는 거가 내가 배운 게 떡이니까 이제 한 평 반짜리 냉동고에다가 그다음에 기계에 놓고 떡을 시작을 해서 판로를 이제 찾아야 하는데, 그때 내가 딱 목표 세운 거가 앞으로 내가 어느 순간까지는 다른 거는 몰라도 떡 키워드에서 내가 5년 안에 오픈마켓 1위 한다. 떡 키워드. 그렇게 해서 그 1위까지 5년 잡았는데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3년 반 만에 추석 딱 한 보름 딱 남겨놨는데 그 옥션이라는 데에 떡을 딱 치면은 떡 선물 세트 거기에서 1위에서 10위까지 내 상품이 6개가 딱 올라가더라고. 3년 반 만에. 그러니까 게임 끝난 거야. 그래서 내가 어떻게 보면 1년 반을 내가 땡긴 건데, 그날 내가 그 공장에서 집에 들어올 때 돈 뭐 이런 거보다도 뭔가 이렇게 해냈다는 그 성취감은 안 겪어본 사람은 몰라요. 그게 이제 기반이 돼서 여기까지 먼저 온 건데, 그러기 위해서 이제 피나는 노력을 해야 하고, 솔직히 남 예를 들어서 5시간 자면은 나는 3시간, 4시간 맞게. 그래야 그 한두 시간 가지고 내 것도 만들고 이렇게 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은 인정받기 힘들잖아요. 내가 여기서 떡 공장을 하다 보니까 여기가 원래 조선시대 때부터 모시가 여기가 많이 났어요. 서울에서나 이렇게 가게를 할 때 보면 원재료를 다 받아서 하는데, 여기는 직접 재배해가지고 원재료 신선하게 받고 또 늘 쓸 수 있게끔, 그러면서 마을하고 소득 창출을 하자고 해서 작목반을 하나 이제 만들었었지. 한 300평 갖고 시작했던 거가 지금은 약 한 8,000평 심어져 있는데, 이렇게 심어지다 보니까 뭔 뜻있는 일이 뭔가, 그래서 모시가 이제 지금 그 평균 단가가 바로 수매할 때 2,000원 정도면은 센 단가인데, 내가 이제 2,300원을 키로당 수매를 해서 300원을 적립을 해요. 작목반에서 농사 지시는 분들 100원, 나도 100원, 못이 이제 삶고 갔다가 하는데 100원. 마을 연금이라는 거는 이제 그렇게 해서 계기가 됐는데, 이 마을 자체 연금이 대한민국 처음 있는 일이거든요. 2014년 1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청와대에서 대통령이 전국의 그 시도 의장단 오찬회의가 있었는가 봐요. 근데 이제 어떻게 거기에서 그 얘기가 나오는 과정에 그 청와대에서 대통령이 우리 그 솔티마을 연금 사례를 가지고 한 5분 정도를 얘기를 하셨는가 봐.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뭐 이슈화도 되고 떡 판매하는 그런 부분도 또 마을 홍보도 되고, 지금까지 좀 6년째 매달 이제 이 마을에 80세 이상 또 20년 이상 거주하고 대신 어르신들한테 통장으로 지로로 나가 이렇게 이제 빠져나가게끔 다 이렇게 해놨죠. 나눔의 가치가 뭔가 이렇게 해서 이거를 실천을 하면은 결국은 그게 나한테 돌아오고 마을로 돌아오고 한 사람한테 돌아오고 그 기쁨까지도 같이 돌아오니까 이거 같이 좋은 거가 없는데 이런 생각을 많이 하죠. 그게 꾸준히 되다 보니까 마을에 이제 마을 기업도 들어오고 휴양 체험 마을도 지정이 되고 국가 생태 관광지까지 지정이 되고, 그러면 이제 이런 과정들이 적은 거지만은 이런 걸 꾸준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좋은 소문은 멀리 간다고 그렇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파생되는 것들이 많죠. 이제 한 가지 일만 또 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간혹 가다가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마지막에 내가 갈 때 어떤 가치 있는 일을 하고 가야 내가 나중에 억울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나눔 쪽, 또 배려, 내가 조금 손해보는 거가 내가 신간이 펴고 다리 쭉 뻗고 자는 거지. 그래서 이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일찌감치 어렸을 때 시장에서만 생활을 했으니 뭐 철이 또 빨리 들고 또 이렇게 보는 그런 그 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성숙해졌지. 한 가지 어떤 일을 하든 간에 뭐 직업도 다양하고 여러 가지 있는데 본인의 그다음 마음가짐, 본인이 그 하고자 하는 마음가짐을 얼마만큼 의지력 있게 꾸준히, 요즘 청년들, 물론 내 이제 우리 아들도 마찬가지지만은 그냥 나는 하고자 하는 거에 대해서 집중해서 정신력을 가지고 이렇게 했으면, 그리고 그 인정을 받으려고 하면은 그만큼 고민도 해야 하고 노력도 해야 하고 의지도 있어야 하고 진짜 깡도 있어야 하고, 그렇게 해야 결국은 그게 인정을 받는 거고. 자, 그러면서 제일 그 덕목에는 마음속에다가 항상 배려하고 겸손을 꼭 좀 갖춰 놓으면은 그런 사람이 좀 됐으면, 내 자식한테도 내가 그런 얘기를 어떤 때는 야, 이것도 꼰대 얘기 같아가지고 내가 못 할 때도 있는데 간혹 은연중에 내가 그런 얘기는 해요.
나이가 들어가고 쭉 가면서 그게 느껴지고 하다 보니까 그러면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요즘 보면 뭐 2대 3대가 막 한다고, 그리고 지금 그때 여기 3살 때 내려온 아들이 지금 계속 지금 전수를 받고 있고, 이렇게 해서 100년, 200년 갈 수 있는 이런 부분이 돼야 하니까 거기에다 이제 어떤 가치를 이제 더 두는 거고, 특히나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은 우리나라 역사가 깊은 전통식품 중에 하나 떡이라는 거 엄청 많잖아요. 이것도 의미 있는 일이다. 이게 또 값어치 있는 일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죠.